Hi Korea and viewers all around the world. I am Tom Holland from the new Spider-Man No Way Home.
마블 Phase 4의 신세대 주자로 큰 인기를 얻고 있는 스파이더맨, 확장된 세계관과 역대급 스케일로 큰 기대를 모으고 있는 스파이더맨 시리즈의 세 번째 영화 스파이더맨 노웨이 홈이 오늘 개봉하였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영화를 보기 전 반드시 알아야 하는 스파이더맨 노웨이 홈의 관람 포인트를 소개합니다. 스파이더맨 노웨이 홈을 보기 전 이해해야 할 세계관은 바로 멀티버스입니다. 멀티버스란 다중우주라는 개념인데요. 즉, 우리가 사는 지구 이외에 또 다른 공간이 존재한다는 것이 스파이더맨 노웨이 홈을 통해 본격적으로 등장합니다. 닥터 스트레인지에서 에인션트 원이 닥터 스트레인지에게 멀티버스를 보여주는 장면을 통해 멀티버스를 언급한 바 있는데요. 멀티버스는 과거의 세계를 바꿀 경우 그 세계가 다른 미래를 향해 나아갈 뿐 현재의 세계는 그대로 유지된다는 개념입니다. 미스테리오를 살해한 혐의로 경찰에 체포되어 정체가 밝혀진 피터 파커. 자신의 정체가 드러나 꽤나 고역을 치렀는데요. 그가 도움을 얻고자 찾아간 사람은 닥터 스트레인지였습니다. 최강의 마법사인 닥터 스트레인지는 모두의 기억에서 피터 파커가 스파이더맨이라는 기억을 지워주려 합니다.
Steven.
That feels weird, but I'll allow it.
이 과정에서 피터가 마법에 간섭을 하게 되고 뜻하지 않게 멀티버스가 열리게 됩니다.
What's happening?
They're starting to come through, and I can't stop them. So, Scooby-Doo this crap!
You know, all this is kind of your mess. I know a couple of magic words myself, starting with the word please.
Please, Scooby-Doo this crap.
닥터 스트레인지는 스파이더맨의 새로운 조력자로서 그리고 멀티버스를 열리게 한 일종의 책임자로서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가장 기대가 큰 캐릭터입니다. 스파이더맨 노웨이홈 2차 예고편에서는 초대형 떡밥을 뿌렸는데요. 바로 추억의 빌런들 총출동입니다. 어떤 빌런들이 등장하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2004년 스파이더맨2에 첫 등장한 닥터 옥토퍼스입니다. 실험 도중 일어난 사고로 방사능에 노출돼 4개의 기계 팔과 일체화됐는데요. 이 과정에서 팔의 인공지능이 그의 정신을 장악하며 빌런으로 탄생한 닥터 옥토퍼스.
Hello, Peter.
두 번째 빌런은 2002년 스파이더맨에 등장을 했던 그린 고블린입니다. 그린 고블린의 본체는 과학기업 오스코프 사장이자 뛰어난 과학자인 노먼 오스본인데요. 신약물을 개발하던 중 잠재력 각성 약물의 피험자로 나서게 되고 그 결과로 초인적인 신체 능력과 폭력적인 또 다른 자아를 얻게 됐던 빌런이죠. 세 번째 소개할 빌런은 2014년 어메이징 스파이더맨2에 등장했던 일렉트로입니다. 본래 전기 기술자였던 맥스웰 딜런, 전기 뱀장어가 가득 차있는 수조로 빠지게 되고 전기 뱀장어에게 물려 일렉트로로 탄생하게 됩니다. 고압 전류를 광선처럼 쏘거나 전기로 적을 포박하는 기술을 사용했던 어마무시한 역대급 빌런이었습니다. 네 번째 소개할 빌런은 2007년 스파이더맨 3에 등장했던 샌드맨입니다. 피터 파커의 삼촌을 살해하고 감옥에서 복역 중에 탈옥한 죄수 플린트 마르코는 경찰의 추격에 쫓겨 한 실험 장치 안으로 몸을 피했다가 몸 전체가 모래인 샌드맨으로 변하게 됐었습니다. 2012년 어메이징 스파이더맨에서 오스코프사의 연구원이었던 커트 코너스 박사 만들어낸 혈청을 스스로에게 투여하여 도마뱀 인간인 리자드맨이 되는데요. 이 리자드맨은 스파이더맨 노웨이홈에 등장하는 다섯 번째 빌런입니다.
스파이더맨 시리즈에 등장했던 역대급 빌런들의 등장으로 어떤 반전에 반전을 거듭할지 기대됩니다. 5명의 빌런들 또한 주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파이더맨 노 웨이 홈 역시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세계관인 만큼 굉장한 스케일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예고에서 등장한 멀티버스의 세계관이 어떻게 전개될지 기대되는 영화 스파이더맨 노 웨이 홈이 현재 롯데시네마에서 절찬 상영 중입니다.